Feel uninvited. Left home in West L A, I'm not excited. So uninspired. On my way to play.
네.
땡겨. 여기로 들어가야 돼? 뭐야? 왜 안 열려?
우린 부자니까 너 그, 아니 그 있잖아.
<laughs> 셋이 왔는데 다섯 개 시켜. 네.
양은 나오시는데 한 이 분 정도 걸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원래 이렇게 하고 한 번
깻잎 싫어. 열어봐. 어.
아, 그냥 뚜껑.
좀 쓰잘데기 없이 크네, 뚜껑만.
이러면 낭비 알지 얘들아?
<laughs> 나 한번 해봐도 돼?
아니.
아니라고?
아니, 좀 어둡다, 근데 생각,
어, 그러게. 생, 생각한 그런 게 아니네. 그러니까 나도 아니라고.
아니라고 했어.
<laughs> 아, 그치? <laughs> 역시 지은이. 아, 디어달링 같은 느낌으로. 이거 디어달링이야?
어, 이어달래.
대박. 와, 근데 많이 바뀌었네. 우리 때는 무슨 되게, 어, 뭔가 항아리 모양.
그 항아리 모양 아니야?
저 오늘 베이스 픽커 안내 도와드릴 메이크업 아티스트 송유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네. 오늘
학교 과제로.
그래요. 그냥 브러쉬 양쪽에 한쪽 면만 살짝 발라주신 다음에.
지금은 전화하면
평소 두 분 바르실 때 어떤 걸로 많이 바르세요? 파운데이션 바르실 때? 그냥 최대한 빠르게 퍼프. 아, 최대한 빠르게 퍼프. 요거 이렇게 파운데, 파운데이션 타입도 퍼프로 많이 바르시는 편이실까요?
네. 최대한 빠르게 우리 랩, 랩하냐?
빠르게. 어, 브러쉬 혹시 사용해 보셨을까요? 네. 아, 그, 사용하실 때 딱히 어려운 건 없으셨을까요? 네. 오늘 제가 저희 기계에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거 직접 가서 보실 수 있거든요.
야, 빨리 가서 찍어.
네네.
빨리 계속 찍어.
뭐? 지금 화장하는 거야? 하트 같지 않아? 하트 맞아.
했던 짓 또 해. 어, 나.
어, 저기 하트 이거 안 맞으면서
이십이 더블유 원 지 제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차번호요. <laughs> 가자.
노세범이랑
애기 얼굴 나오면 좀 그럴까 봐.
오!
어디 갔어?
오! 이거 누가 만들었어?
죄송합니다. 오. 확, 확신의 확신의 오케이였는데요.
오케이.
네. 확신의 오케이였어요.